제가 쓴 글을 봤나요?
빅토리 데이인가요?
응?
V-Day는 빅토리 데이인가요?
빅토리 데이죠. V-Day는. 지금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봅시다.
T-Day 뭐야? 다이. 다이. <laughs> 중요해. 아, 저 지옥 가겠다.
자, 올라갔나요?
이거 올리지 않았어요?
네.
저번?
그 구속사를 하는 입장에 있어서 이제 조금 다르긴 하지만은 보통 이제 제가 얘기할 때 뭐냐면, 구속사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말 그대로 구원 플러스 역사 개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구속사인데 사실은 이제 구원론만 가지고 전개를 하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내가 했는데, 그렇죠? 하여튼 구속사 계열에 그 오스카 쿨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오스카 쿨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구원 계열에 얘기하면서 뭐 어떤 개념을 가지고 들어왔냐면 D-Day 개념하고 V-Day 개념을 갖고 들어왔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D-Day 개념하고 V-Day 개념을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제 뭐냐면 예수의 초림과 재림 이런 하나님 나라가 현재적으로 임했냐 아니면 이미와 아직이냐 아니면 저 끝에 종말에 있냐 이런 논지에 대해서 논쟁에 대해서 이제 오스카 쿨만이 자기 의견을 냈는데 뭐냐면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D-Day예요. 예? 그리고 베를린 함락, 즉 히틀러가 항복하게 된 거, 이게 V-Day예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죠? 그죠? 그러면 이 D-Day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2차 세계대전을 전체적으로 보자면, 그죠? 2차 세계대전을 중심으로 보자면 어떻게 돼 있냐면 그 발발 초기, 아시겠어요? 2차 대전이 발발한 처음 초기와 그 다음에 D-Day가 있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냐면 V-Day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연합군 입장에서 보자면은 뭐예요? 요 기간은 뭡니까? 요 기간은 사실은 전체적으로 뭐냐면 패배하는 기간이에요.
그렇죠? 이 전쟁에 있어서 결정적인 전환점을 가져온 게 뭐냐면 노르망디 상륙작전이고 6.25 전쟁은 인천 상륙작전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태평양 전쟁은 미드웨이 해전이에요. 모든 전쟁사마다 그 전쟁의 전체적인 과정을 놓고 얘기를 할 때 뭐냐면 그 전쟁을 뒤바꾸는 그런 전환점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승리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이해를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은 뭐냐면 이것은 율법이 통치하는 시대예요. 뭐냐면 죄와 사망을 정복하는, 죄와 사망을 완전히 이기는 완벽한 승리를 이루는 전체적인 싸움으로 볼 때, 그렇죠? 아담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최종적인 종말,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창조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그렇죠? 이것이 마치 세계대전처럼 뭐냐 하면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싸움이라든가 아니면 하나님과 죄와 사망, 곧 사단의 권세와의 싸움으로 본다면, 이해하시겠어요? 그렇죠? 뭡니까? 여기 자체는 뭡니까? 죄와 사망을 이기지 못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 결정적인 D-Day의 승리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 이것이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일어난 이후로, 여기에 성공한 이후로 전쟁이 끝났습니까? 안 끝났지요. 뭐가 남았습니까? 이제 베를린으로, 독일로 진격하는 게 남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 히틀러로부터 완전한 항복을 얻어내기까지 여기는 뭐로 점철되어 있겠습니까? 상대적으로 여기는요, 계속 점령하고 정복해가는 승리가 연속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아시겠어요? 그죠? 그거를 만약에 우리 개인으로 본다면 여러분들의 결정적인 전환점은 뭐냐면 인생에 있어서 여기가 세례받은 자리예요.
그렇죠? 그죠? 우리는 뭘로 진행돼야 되냐면 여기에 승리, 그렇죠? 부활의 형상과 몸을 새롭게 입을 때까지, 마지막 변화에 이를 때까지 뭐냐면 여기에 달려가는 것이죠. 이게 표대잖아요. 바울이 얘기할 때. 어찌하든지 부활에 이르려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삶들은 뭐가 돼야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얘기가 돼 있죠. 그럼 여기는 결국 뭡니까? 여기가 뭐가 될까요? 사망아, 너 쏘는 게 어딨냐? 사망아, 너희의 승리가 어딨냐? 라고 뭡니까? 여기서 여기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전쟁에 승리한, 여기 한번 승리한 이후로는 뭡니까? 이 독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죠? 이제 얕잡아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쵸? 오케이? 이해가 됩니까? 그쵸? 우리는 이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한 번 이겼는데 그 다음에 패배했어. 또 패배했어. 또 패배했어. 그러면 이게 주어지냐고요? 주어질 수 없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 글에도 표시했는데, 만약에 내가 프로 골프 선수로 아니면 프로 야구 선수로 입문을 했어. 그쵸? 그죠? 내가 이전에 아마추어였고 그냥 골프를 좋아하는 선수였는데, 그쵸? 내가 프로 선수로 입문을 했어. 그 다음에는 뭐예요? 내가 세계 챔피언이 되기까지는 여기가 뭘로 쌓여야 돼요? 승리로 쌓여야 되잖아. 올림픽 경기에 들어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선전을 통과해서 뭐예요? 준결승, 결승에 이르기까지 뭘로 점철이 돼야 됩니까? 승리로 점철돼야지 이걸 얻는 것이지, 이게 없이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 거는 있을 수도 없는 얘기예요. 교리가 묘하게 그걸 속이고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 우리가 고등학교 들어왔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대학 입학이라고 하는 목표가 있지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들어왔으면 이 고등학교 생활 동안에 뭘 해야 돼? 계속 승리를 해야 이게 보장되는 것이지, 이게 승리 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춤추고 있는데 믿기만 하면 여기 들어간다고 하는 말이 맞냐고.
전혀 안 맞단 말이에요. 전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뭐냐면 여기서 입문을 했고 그 믿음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를, 부활을 믿었잖아. 그렇죠? 믿었으면 그 부활에 동참해서 비록 뭡니까? 끄트머리가 되고 구경거리가 되고 고난과 환난 중에 있어도 뭡니까? 그 삶은 뭐예요? 나는 반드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여기에 닥치는 모든 핍박과 환난과 고난, 심지어 사망이라도 육신이 죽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도 여기는 뭡니까? 전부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냐? 그 말은 뭐냐면 사망아, 쏠 테면 쏴봐라. 나를 쏴봐라. 너의 승리가 도대체 어디 있냐? 아시겠어요? 이전에는 사망이 쏘는 대로 다 저격을 당해서 다 죽었어. 그런데 이제는 뭐예요? 든든한 이 승리가 있단 말이에요. 구원 역사에 새로운 완전한 전환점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럴 때 그럼 율법의 역할은 뭐냐? 율법은 죄는 아니죠. 문제는 뭐냐 하면 죄와 사망을 이기는 권세 있는 그런 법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단순히 뭐냐 하면 죄를 더하게 함을 방지하려고, 범죄함이 더하는 것을 방지하려고 준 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로마서 7장이 말하는 바는 뭐냐 하면 이전에 이렇게 살았던 것을 남편 있는 여인이 로마서 7장 1절로부터 6절에 설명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사는 것은 이 전체는 뭡니까? 아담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아담과 함께 살았던, 그렇죠? 여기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삶이겠죠? 그렇죠? 그것을 이제 뭐냐면 여기 안에서 그나마 가장 탁월하게 살았던 게 뭐냐면 율법을 주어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나마 산 것이에요. 근데 율법 자체는 죄는 아닌데 이 율법이 죄와 사망을 이기는 그런 능력의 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내가 죄의 세력을 이길 수 없어. 내가 하나님의 법을 마음으로 사모하는데 죄의 세력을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남편이 있는 여인의 경우를 예를 들자면 이 율법은 뭐냐면 예를 들자면 뭐라 할까? 동네 통장밖에는 안 돼. 이장이나 통장밖에는 안 돼. 예수 그리스도는 대통령이야. 아시겠어요? 그럼 누구랑 연합했으면 이 통장과 연합해 사는 여인은 어떡합니까? 대통령의 권세만큼 넘질 못하잖아.
이해를 하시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 율법으로 오히려 죄 아래에 있음을, 율법으로 사망 아래에 있음을 절감하게 된단 말이에요. 지키면 지킬수록 100% 잘 지켜도 뭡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근데 이 율법을 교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법, 절대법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뭡니까? 그리스도 오시기 전에, 그 갈라디아서 얘기하는 것처럼 믿음이 오기 전에 임시적으로 주어진 것, 세례 요한 때까지만 주어진 것, 아시겠습니까? 네. 어린아이들에게 몽학 선생으로 주어진 그것밖에는 안 되는데 교리가 뭐냐면 이것을 절대적인 하나님의 완전한 법 이렇게 접근을 한 것이에요. 거기다가 뭡니까? 믿음이냐 행위냐 그런 접근을 해버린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오직 믿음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 입문한 것으로 말미암아 뭐가 보장된다? 마지막 꼬린점이 보장된다는 얘기예요. 믿기만 하면. 우리는 그런 거 안 적이 없어요. 사실은. 세상에 그런 허망한 거짓말이 어디 있답니까? 그렇죠? 그렇죠? 심어야 나는 것이지. 심어야 거두는 것이지. 심지 않고 거둔다는 말이 어딘다고 세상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서 그리스도인을 믿는다라고 하는 얘기는 전반적으로 뭡니까? 여기서 우리 왕이 승리했으니 그 왕과 함께 싸우는 전투는 뭡니까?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한번 승리를 했잖아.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돼야 돼? 이제 곳곳마다 진격하는 그런 지역마다 어떻게 해요? 승리가 점철이 돼야지. 이게 없는데 어떻게 이걸 보장할 수 있냐고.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율법은 이런 역할밖에 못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전 역사를 놓고 볼 때 이게 아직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직도 2000년이 됐는데도 교회가 이게 아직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나 간단한 원리인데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도움을 받은 게 뭐냐면 D-Day, V-Day 개념이에요. 도움이 됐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은 뭡니까? D-Day, V-Day 개념은 우리가 사는 모든 삶 속에 다 나타나요.
그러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고등학교 입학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내가 월말고사, 기말고사를 못 봤는데 여기 들어간다라고 말하는 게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허망한 믿음을 갖고 있는 거지? 나는 그래도 서울대학 갈 거야. 현실은 뭔데 지금? 성적은 저 5등급, 6등급 막 나오는데 뭐야? 자기 꿈은 뭐야? 자기 믿음은? 나는 서울대 갈 거야 그래도. 그게 어디까지 가냐면 고3 초반까지 가요. 허망한 아이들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다가 시험치 가까워서는 뭡니까? 이제 학교가 점점 다운다운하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그래도 수도권이라도 가봤으면. 그러다 또 어떻게 한다? 아, 이제 전문대라도 가봤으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왜? 자기가 승리를 못했잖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받는 승리로 내 삶이 점철되지 않는데, 네, 나는 마음으로 구원을 확신한다? 에라이 이 거짓말쟁이들, 네, 사기꾼들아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죠. 이해가 됩니까? 그쵸? 전반적으로? 이해가 되죠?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D-Day, B-Day 개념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고 있으면은 뭡니까? 아주 이해가 쉬워요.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냥 명쾌하게 다 해석이 돼버려요. 이해가 되겠죠? 그죠? 그죠? 이렇게 이해하면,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이 마지막 날에 변화하리라. 그쵸? 거기엔 답이 됐죠? 그 변화를 얻기 위해서 뭡니까? 55절과 57절에 중간 내용이 있고, 그쵸? 그거를 얻기 위해서 뭐한다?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는 것이죠. 이 수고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뭐냐 하면, 과연 내가 막 열심으로 열심으로 일하고 뭐 밤새 공부하고 하는데 과연 그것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 이 썩을 것으로 심어야 됩니다. 그쵸? 이게 씨예요. 이게 씨인데 뭐냐면 나중에 부활의 영광으로 죽었다 살 거예요. 그렇죠? 이것은 만물의 이치예요. 그렇다면 이 썩을 것을 왜 썩지 않을 것을 얻기 위해서 이 썩을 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힘을 다하는 거죠. 마지막 승리를 얻기 위하여. 아시겠죠? 그렇죠? 이거를 그냥 하나님이 다 주신다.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주권으로 다 베푸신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다 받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 사람은 정말 보잘것없는 로봇, 네, 그런 것에 떨어져요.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그렇죠. 복음의 승리 열매 맺는, 그렇죠. 그 열매가 계속 풍성하게 거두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다? 부활에 참여한다? 그런 말은 자기는 속을지 모르지만 우린 그런 말에, 달콤한 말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돼요. 그렇죠. 아주 달콤하게 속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얼마나 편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적이야. 얼마나 은혜가 풍성해. 그렇죠? 근데 실제로 뭡니까? 그것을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이하로 낮춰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가 늘 설명하는 것처럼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 좋아요. 좋죠. 뭐냐면 자, 대학에 합격한 자식이 있어요. 그렇죠? 대학에 합격이라고 하는 최종 목표를 이루었잖아요. 그렇죠? 자, 이 자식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만약에 내가 1등 수석을 해서 다 맞았어. 그래서 신문에 인터뷰를 해. 그러면 이 자식은 뭐라고 그럴까요? 이것이 전부 우리 부모님, 어머님의 수고와 덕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죠? 맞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나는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행위로 아무것도 안 했어요. 부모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그냥 나는 그 성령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그렇게 얘기하는 게 가능한가요? 아니에요. 그러면 다 대학 합격하게 부모의 덕분입니다 라고 하는 말은 아시겠어요? 공을 부모에게 돌려드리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는 뭡니까? 자기는 피눈물 나게 공부한 거죠. 그게 맞지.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예요. 나라의 장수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어요. 어려운 전투를 승리했고 그 도성을 얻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임금에게 공을 돌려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 덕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이건 맞아. 맞는데 그거는 뭐냐? 그거를 어떻게 바꿔 얘기하냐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그런 말에 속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오히려 뭡니까? 부모가 이런 아이로 세워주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늘 생각하지만 자식이 마마보이가 되는 거. 이거 굉장히 어리석은 부모예요. 자식도 그렇고. 뭐예요? 자식은 스스로 장성해서 자기 일을 헤쳐나갈 수 있는 자식으로 키워야 부모가 바르게 아이를 양육한 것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런데 자식이 대학 가서도 왜냐하면 여전히 마마보이가 돼 있으면 이 자식이 뭐 했냐고. 나는 오직 부모님만 믿어요. 나는 부모님만 은혜만 의지해요. 이렇게 하면 되겠냐고 이게. 성경은 그런 말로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자녀에게 뭐한다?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자기 마음에 새기게 해서 뭡니까? 그 뜻을 밝히 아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식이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그 뜻이 내 마음에 새겨졌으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렇게 말하는 방식이라고요. 그런데 뭐냐면 이걸 전부 뭐냐면 믿음이냐 행위냐 이렇게 바꿔버렸으니까 사람은 안 돼. 사람의 행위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만. 이게 좋은 말인 것 같은데 사실은 뭐냐면 사람을 한정없이 낮추는 말이라고. 하나님이 지으신 성령 안에서 새 창조로 새 피조물로 지으신 성령을 담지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준 그것을 무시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죠. 이렇게 되면 부모가 무슨 뭐 영광을 입겠습니까? 네? 부모가 다 해줘가지고 마마보이로 자기가 뭐 하고 있으면은 부모가 무슨 뭐 받을 게 있나요? 없죠, 도리어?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우리가 잘 분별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D-Day, B-Day 개념 다 설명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예.
그렇죠? 무슨 말인지? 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서 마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확신했다라는 그런 말들에, 그렇죠? 그리고 개인적인 의를 얻었다라고 하는 이신칭의 개념에 매이지 말란 말이에요. 속지 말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은 뭡니까? 날마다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런데 거의 90% 이상이 다 뭐냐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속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니, 도매금으로 다 넘어간다고. 신자들이 전부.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를 믿는다면, 부활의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 거냐?
그렇죠? 그 승리를 전환점으로 해서 인류 역사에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의 승리를 거두며, 그렇죠? 그가 가신 길을 뒤따라가면서 아버지의 뜻을 완성하는 최종적인 V데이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은 어찌하든지 부활에 이르려고 달려가는 그런 삶들을 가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바울이 미쳤다고 땅끝까지 가려고 그럽니까? 맨날 가는 곳마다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 어리석은 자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안 그렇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 말하는 것처럼 자기가 제일 불쌍한 자지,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부활이 없다면 정말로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오히려 예수 만난 것이 완전히 불행이 돼버렸지. 예수 믿기 전엔 기세등등했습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 부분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그 율법과 복음과의 관계에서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질문.